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경제신문 지면 일면 기사를 중심으로요. 핵심 내용을 독자님들 눈높이에 맞춰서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먼저 어, 경주에서 열린 한미 정상회담 결과부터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관세 협상이 드디어 타결됐습니다. 이백십 일 만이죠.
와, 이백십 일. 정말 길었네요. 그 관세 협상 내용이란 또 핵추진 잠수함 같은 안보 이슈도 좀 자세히 보고요.
네.
이어서는 이제 비산에서 열릴 미중 정상회담, 이것도 관전 포인트가 많죠.
네, 맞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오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와, 실적이 정말 대단하던데요. 분기 영업이익 십일조 원 돌파 소식까지 이 중요한 경제 현안들 오늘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가장 관심이 뜨거웠던 한미 관세 협상 타결 소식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좋아요. 지난 사월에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관세 부과하겠다고 발표한 이후로 정말 줄다리기가 길었잖아요.
네, 정말 길었죠. 드디어 합의를 봤습니다.
그 핵심 합의 사항이 역시 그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 대미 투자 펀드, 이거 맞죠?
네, 맞습니다. 삼천오백억 달러. 상당히 큰 규모죠.
근데 이걸 보니까 현금 투자가 한 이천억 달러 정도 되고, 어, 근데 연간 상한선을 이백억 달러로 뒀더라고요.
네. 음.
이게 좀 눈에 띄던데요? 일본 사례랑은 좀 다른 것 같은데?
아, 네, 맞아요. 예리하십니다. 일본이 미국이랑 합의했던 오천오백억 달러 금융 패키지, 거기에는 연간 상한선 이런 게 없었거든요.
아, 그랬군요.
네. 근데 우리는 이제 연간 이백억 달러로 딱 묶어놨어요. 아무래도 우리 정부가 외환시장 변동성이라든지 뭐 자금이 갑자기 확 빠져나가거나 뒤로 오는 이런 부담을 좀 고려한 것 같아요. 일종의 안전장치라고 봐야겠죠.
그렇군요. 리스크 관리를 좀 한 거네요.
네. 그리고 나머지 천오백억 달러는 조선업 협력 이런 방식으로 진행되고요.
조선업 협력, 알겠습니다. 또 중요한 게 있다면서요. 투자 조건 같은 거요.
네. 그 상업적 합리성 원칙, 이걸 적용하기로 엠오유에 명시한 게 또 중요합니다.
상업적 합리성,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죠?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규모만 채우려고 막 투자하는 게 아니고요. 원리금 상환이 확실하게 보장되는 그런 프로젝트 위주로만 진행하겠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아하, 결국 이것도 리스크 관리 차원이군요. 네, 그럼 투자금 회수나 이익 배분은 어떻게 하기로 했나요? 그것도 좀 궁금한데요.
네, 투자 약정 기간 자체는 이천이십구 년 일월까지로 뭐 아주 길지는 않은데요. 실제 자금 조달이나 투자는 훨씬 장기간에 걸쳐서 이렇게 나눠서 할 겁니다.
아, 분산해서.
네, 특히 중요한 게 시장에서 달러를 막 직접 사들이는 방식은 아니에요.
아, 그럼 환율에 미치는 영향은 좀 덜하겠네요.
그렇죠. 급격한 환율 변동 같은 외환 시장 충격을 좀 최소화하려는 그런 의도가 보입니다.
그리고 이익 배분은요, 원리금을 다 갚기 전까지는 한국이랑 미국이 오 대 오로 나누기로 했어요.
오 대 오?
네. 그런데 만약에 한 이십 년 안에 원리금 전액 상환이 좀 어렵겠다 이렇게 판단되면 이 비율을 조정할 수도 있다. 이런 조항도 넣었습니다.
아, 미래의 불확실성까지 대비를 해놨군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국내 산업계, 특히 자동차 업계가 정말 애태우면서 지켜봤던 그 관세 문제, 이것도 좀 풀렸죠.
네, 아주 큰 숙제가 풀렸습니다. 한국산 자동차랑 부품 관세가 이십오 퍼센트였는데 이게 십오 퍼센트로 내려갑니다.
와, 십 퍼센트포인트 인하라면 상당한데요. 이거 상당한 호재죠.
네, 그렇죠. 인하폭도 예상보다 컸고요. 또 적용 시점도 관련 법안이 발의되는 달의 일 일부터 이렇게 비교적 명확하게 나와서 불확실성이 크게 줄었습니다.
그럼 이제 국내 완성차 업체나 부품 업체들은 정말 한숨 돌렸겠네요.
네, 그렇죠. 자동차 말고 다른 품목들도 좀 있는데요. 의약품이나 목재 같은 거요. 이런 품목들은 최혜국 대우를 받기로 했습니다.
최혜국 대우. 이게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 주는 가장 좋은 조건을 우리한테도 똑같이 적용한다 이런 뜻이죠.
네, 맞습니다. 미국이 다른 어떤 나라한테 제일 유리한 무역 조건을 준다면 우리나라에도 똑같이 적용해 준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럼 반도체는요? 요즘 워낙 민감한 분야라.
아, 반도체, 이거 중요하죠. 반도체는 우리의 그 경쟁국인 대만, 대만하고 비교해서 불리하지 않은 수준의 관세를 적용받기로 합의했습니다.
아, 구체적인 세율보다는 동등한 경쟁 환경을 보장받았다. 이쪽에 더 의미가 있겠군요.
네, 그렇죠. 그런 의미가 더 크다고 봐야죠. 그리고 또 하나, 농업 분야 협상에서요. 쌀이나 쇠고기 같은 민간 품목들, 이거 추가 시장 개방 요구를 막아냈다는 점, 이것도 이번 협상의 중요한 성과로 다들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다행입니다. 자, 관세 협상만큼이나 또 주목받았던 게 안보 분야 논의였잖아요. 특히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한테 핵 추진 잠수함, 그 엔피에스 연료 공급을 허용해달라고 직접 요청했다면서요. 이거 상당히 이례적인데요.
네, 아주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요청이었어요. 우리 군이 지금 운용하는 디젤 잠수함은 아무래도 잠항 시간이 좀 짧잖아요.
그렇죠. 계속 물밑에 있기가 어렵죠.
네, 그래서 북한이나 중국 잠수함들이 물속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계속 따라다니면서 감시하기가 좀 어렵다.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을 설명하면서 절대 뭐 핵무기 만들려는 거 아니다. 이 점을 분명히 했다고 합니다.
핵무기 목적이 아니라는 걸 강조했군요.
네, 그러면서 미국이 핵연료만 공급해주면 한국의 그 뛰어난 조선 기술로 재래식 무기만 딱 탑재한 핵추진 잠수함을 우리가 만들겠다. 그래서 한반도 동해 서해 이쪽 바다의 방위 역량을 확 키우겠다. 뭐 이런 제안을 한 거죠.
이건 어떻게 보면 동맹으로서 우리 역할을 더 적극적으로 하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준 거네요.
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나 우라늄 농축 문제, 이쪽도 협의를 좀 진전시켜달라 이런 요청도 같이 했다고 하고요.
트럼프 대통령 반응은 좀 어땠답니까? 긍정적이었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네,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이 브리핑한 내용을 보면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이런 동맹 기여 노력 그리고 적극적인 역할 의지를 아주 높이 평가했다고 합니다.
오,
특히 북한 핵 위협이 점점 더 신박해지는 이런 안보 환경 변화를 생각해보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을 가질 필요성에 대해서 어, 상당한 공감을 표시했다고 전해졌어요.
공감까지 표시했다고요?
네, 거기다 더해서 한국이 배나 잠수함 만드는 능력이 뛰어나지 않냐 이런 걸 언급하면서 이걸 바탕으로 방산 협력을 하면 미국의 방위 역량 강화에도 도움이 될 거다. 이런 기대감까지 보였다고 합니다.
이야, 분위기는 상당히 좋은데요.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핵연료를 도입하려면 넘어야 할 산도 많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가장 큰 현실적인 제약이 바로 현행 한미 원자력 협정입니다.
아, 원자력 협정.
네, 이 협정은 기본적으로 평화적인 목적의 원자력 이용만 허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군사적 목적으로 분류될 수 있는 잠수함용 핵연료 도입은 원칙적으로는 불가능해요.
그럼 협정을 바꿔야 한다는 거네요?
그렇죠. 핵추진 잠수함을 진짜 추진하려면 이 협정 개정이 반드시 먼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근데 이게 외교적으로 보면 상당히 복잡하고 민감한 과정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겠네요. 아, 그리고 북미 회담 관련해서는 양 정상이 불발을 공식화했다고요.
네, 교착 상태인 북미 비핵화 회담은 당분간 재개 가능성이 없다. 이 점을 공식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한미 관계에 이어서 이번에는 곧 부산에서 열릴 미중 정상회담으로 좀 넘어가 보죠. 시진핑 주석이 십일 년 만에 한국에 오는 거고 에이펙 계기로 육 년 만에 미중 정상이 만나는 건데요. 어떤 얘기들이 오갈까요?
역시 뭐 가장 큰 관심사는 양국 간의 관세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또 관세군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에 중국한테 그 마약성 진통제 펜타닐 문제 있지 않습니까?
네네, 미국에서 심각하죠.
네, 이 문제 해결에 협력하면 대중국 관세를 좀 낮춰줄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어요.
관세 인하 가능성이요? 트럼프 대통령이 어느 정도까지요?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를 보면요. 지금 평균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대중 관세를 십 퍼센트까지 낮추는 방안도 검토 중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와, 십 퍼센트까지면 정말 파격적인데요. 그럼 중국 쪽에서도 뭔가 좀 호응하는 움직임이 있을까요?
마침 또 회담을 앞두고 중국 국영 곡물기업 코프코라고 있거든요.
네.
여기서 미국산 대두, 콩이죠. 이걸 십팔만 톤 구매했다는 소식이 딱 전해졌어요.
아, 타이밍이 절묘하네요.
그렇죠. 이걸 두고 미국에 보내는 일종의 유화적인 제스처 아니냐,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전에 미중 무역 갈등 심할 때 중국이 미국산 농산물 수입 중단 카드를 썼었잖아요.
네, 그랬었죠.
그걸 생각하면 이렇게 수입을 다시 시작하는 건 관계 개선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조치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이거 말고도 뭐 희토류 수출 제한 조치를 좀 미룬다거나 이런 식의 양보안을 논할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관세 문제 말고 다른 민감한 문제들도 좀 논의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대만 문제라던가 반도체 규제 같은 거요.
트럼프 대통령은 대만 문제에 대해서는 시 주석이 먼저 꺼내지 않는 한 자기가 먼저 거론할지는 잘 모르겠다 뭐 이런 입장을 보였어요.
아, 약간 유보적이네요.
네. 그런데 최근에 그 엔비디아 최신 에이아이 칩 블랙웰 있지 않습니까?
네, 가장 최신 칩이죠.
네. 이걸 포함한 첨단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미국의 대중 수출 규제, 이거는 직접 논의할 가능성이 있다고 시사했습니다.
아, 반도체 규제는 논의할 수 있다.
네. 이 문제가 지금 미중 기술 패권 경쟁에서 가장 첨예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번 정상회담에서 어느 정도 수준까지 대화가 오갈지 좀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럼 글로벌 현안에 이어서 국내 기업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와, 정말 역대급 실적을 발표했어요. 삼 분기 영업이익이 십일조 원을 넘었다고요. 정말 놀라운데요?
네, 정확히는 십일조 삼천팔백삼십사억 원입니다.
십일조 삼천팔백삼십사억. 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창사 이래 분기 영업이익이 십조 원을 넘은 건 이번이 처음이고요. 국내 기업 중에서는 삼성전자 다음으로 두 번째입니다.
그렇죠.
작년 삼 분기랑 비교하면 무려 육십일 점 구 퍼센트나 급증한 수치예요.
이야, 육십이 퍼센트 가까이 늘었군요.
네, 매출도 이십사조 사천사백팔십구억 원으로 한 삼십구 점 일 퍼센트 늘었고요. 순이익은 십이조 오천구백칠십오억 원, 영업이익률이 무려 오십이 퍼센트에 달합니다.
순이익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와, 정말 대단하네요. 직전 분기 실적도 역대 최대였다고 들었는데 그걸 또 훌쩍 뛰어넘은 거군요.
네, 그렇죠. 직전 분기 매출이 이십이조 이천억, 영업이익 구조 이천억이었는데 이걸 뭐 한 분기 만에 가볍게 뛰어넘는 그야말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분기 영업이익 십일조 원이라니 정말 엄청난 숫자입니다. 역시 그 에이아이 반도체, 특히 에이치비엠의 힘이 컸다고 봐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뭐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만들려고 경쟁이 벌어지면서 서버용 고성능 메모리 수요가 그냥 폭발적으로 늘었죠.
네.
특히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기술력이나 시장 점유율에서 앞서 있는 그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이거는 뭐 말 그대로 없어서 못 파는 그런 상황이 계속됐습니다.
없어서 못 팔 정도였군요.
네, 거기다가 일반 디램이나 낸드 플래시 메모리 가격도 같이 오르고 출하량까지 늘어난 게 실적에 큰 힘이 됐습니다.
아, 에이치비엠만 잘 된 게 아니라 다른 메모리도 같이 좋았군요.
네, 전반적으로 좋았죠. 에스케이하이닉스 김우현 씨에프오도 직접 빅테크 기업들이 공격적으로 에이아이 인프라에 투자하면서 서버용 메모리 수요가 급증했고 이게 아주 우호적인 시장 환경을 만들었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 정도 실적이면 반도체 시장이 정말 본격적인 슈퍼사이클, 그러니까 초호황기에 들어섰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은데요. 앞으로 전망은 좀 어떻습니까?
네, 에스케이하이닉스 내부적으로도 현재 시장 상황을 슈퍼사이클로 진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는요, 이 폭증하는 수요를 공급이 따라가지 못하는 현상, 이게 적어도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계속될 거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요? 와, 그럼 앞으로 몇 년간은 계속 좋다는 거네요?
네, 이미 엔비디아를 비롯한 주요 고객사들하고 이천이십육 년에 공급할 에이치비엠 물량에 대한 협의까지 다 마친 상태라고 하니까요. 당분간 이 실적 고공행진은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아 보입니다.
수요가 계속 넘쳐난다면 결국 생산 능력을 늘리는 게 급선무일 텐데요. 관련해서 계획 같은 것도 있겠죠?
네, 당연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짓고 있는 청주 엠십오 엑스팹하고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들어설 첫 번째 팹, 이 공장들 완공 시기를 최대한 앞당기겠다고 했어요.
아, 완공을 서두르는군요.
네, 그래서 급증하는 에이치비엠 수요에 아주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 이런 계획을 밝혔습니다. 뭐 공격적인 투자를 통해서 시장 주도권을 더 확실하게 잡겠다, 이런 전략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질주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정말 기대되네요.
네, 저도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한미관세 안보협상 타결 소식과 미중 정상회담 전망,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역대 최대 실적 소식 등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